얘들아, 형이다.
아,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만든 것이 도착했어.
오,
아직 내가 이제 얼마 전에 내가 게시물에다가 형이 디자인한 거 공개를 했었잖아.
네, 네네.
그러고 나서 프린터가 올라오면 금요일날 도착할 거다. 그 이후에 올지 모른다 라고 했는데 또 주위에 또 프린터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내 파일을 보내가지고 프린터를 해왔다.
음, 네, 음,
그래서 정직원 너도 보면 되게 반가울 거야.
네.
봐라. 이번에 그 플라스틱 옥타곤을 만들어낸 것이다.
노!
요.
이야.
어때? 똑같지?
오, 예, 완전 똑같은데요?
예, 진품이랑 보여줄게. 진품.
<laughs> 아, 이것도 진, 진품과 가품이 있습니까?
아, 진품과 가품이.
<laughs>
아, 그런가? 아니 근데 이게 알, 알루미늄 버전이 있고 초창기 버전이 알루미늄 버전이었단 말이지.
네, 네.
자, 이게 알루미늄 버전이야. 그리고 요게 플라스틱 버전이야.
근데 이게 플라스틱인데 이게 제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이게 이제 그, 어, 얘기 듣기로는 에이비에스급 이상, 그 다음에 에이치티피엘에이, 그 에이치티가 무슨 약자인지 모르겠는데 현탄가?
네. 음, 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laughs> 에이치티피엘에이 플라스틱, 그게 이제 열에 굉장히 강하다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요 아이가 이제, 어, 얘를 대체를 해줄 거다.
오.
내가 왜 굳이 그러면은 이, 이 알루미늄으로 잘 만들어 놓고 왜 이걸로 바꾸냐 라고 질문하는 동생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오. 네. 네. 제가 봤을 때 아무 이유 없으실 것 같은데, 예.
아, 있어?
어? 있습니까?
음. 리퀴드!
아, 리퀴드. 네.
리퀴드에 얘가 반응을 해. 만약에 이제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혹시 리퀴드가 흐르잖아?
오. 네. 네.
그래서 이 알루미늄하고 닿게 되면 부식이 돼.
아, 부식이 되는군요. 아.
약간 그런 부분도 있고, 어찌됐든 어찌됐든 요건 전도체이기 때문에 살짝 좀 불안한 부분이 있었잖아.
네. 음. 네.
그래서 요걸로 일단 바꿔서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에, 또 하나 너한테 보여드릴 게 있는 게 바로 이것이다.
음. 어, 좋습니다. 네. 또, 어, 이게 뭐야?
단두대 들어봤나? 얘는 단두대.
단뚜대.
그렇지. 뚜껑을 쳐다다는 단두대가 될 것이다.
아, 뚜껑 차단.
그렇지.
<laughs>
얘가 지금 얘는 깊이를 이 점 일 밀리미터로 세팅을 했어.
네. 어, 그렇다는 거는?
그래서 인듐을 제거할 때 쓰는 툴로 쓰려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제 뚜껑 딴 거를 내가 보여주면, 그럼 내가 많이 보여줬지만 뚜껑을 따고 나면은 여기에 인듐이 묻어 있잖아.
아. 네.
지금 얘는 이제 다 갈아 놓은 거지만 원래 우리 동생들도 영상 많이 봐서 알 거야.
네.
딱 따자마자 인듐이 막 범벅이 돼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걔를 좀 다듬어 줘야 되잖아.
음.
그거를 얘랑 얘랑 얘는 코어야.
네.
어? 씨씨디 코어인데 얘랑 요 저항들이지.
네.
저항들이 이제 실리콘 쏴져 있거든.
네.
요 높이가 일 점 구 정도 돼. 일 점 구 밀리미터.
음, 네.
이의 높이가 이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돼.
오.
다듬어 놓은 거가.
네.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일 점 일 밀리미터, 이 점 일 밀리미터 했잖아.
네.
요 상태에서 요렇게 넣으면은 딱 들어가야 돼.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내가
<laughs> 잠깐만요.
안 들어가는데?
아.
이런 씨. 이거 찍으려고 온 건데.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끼면 들어가거든?
네. 예.
이렇게?
어떻게 돼?
얘를 이렇게 따서 얘를 이렇게 따자.
네. 네.
턱아리를 낮춰가지고 따면 이렇게 밀면 들어갈 거 아니야.
네. 예.
고정만 되면 돼.
음, 그죠, 그죠.
고정만 해서 이 점 일 밀리미터 높이에 나 가보, 가져가거든.
네.
아니, 그래도 나 여기 씨. 아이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 님이랄 거 퇴근 시간이라 겁내 막혀서. 아씨. 따자. 오케이, 따면 되겠지?
그, 어떻게, 어떻게 하시려고요, 형님?
요거 따서 여기를 따잖아.
네.
여기 따서 날려버려. 그래서 쑥 집어 넣으려고.
아니, 그렇게 해서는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왜지, 왜지?
그냥, 요거, 이게 뭐 물성이 얼마나 거시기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칼로, 칼로 조금만 깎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칼로 까?
예, 칼로 깎아야 돼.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 씨발. 안경 껴봐. 아, 포토에서 쓰리디 프린터는 우리 거는 금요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도착하거든.
어우.
딱 들어가.
거의 뭐 인간 씨엔씨.
어, 씨, 인사, 인간 씨엔씨. 어, 인간 씨엔씨. 딱 들어가네, 딱 들어가. 그지? 어, 좋아, 좋아. 딱 들어간 거야, 이렇게.
네.
그러면은 요게 지금 높이로 봤을 때 요게 이 점 일 밀리미터, 이 점 일 밀리미터로 세팅한 거기 때문에 요 상태로 갈아버리면은 평평한 수평이라고 쳤을 때 요렇게 닿으면은 코어가 먼저 닿는다 이거지.
네.
이렇게 하면 이게, 이게 샌딩기면, 이게 샌딩이면 요렇게 가잖아.
지금 보일까?
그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이제 코어가 닿는 거잖아요. 이게 코어가 튀어나온 거라. 그래서 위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내린다고 가정을 하면은 얘가 안 닿고 코어 먼저 닿는다 라는 계산이야.
음.
근데 좀 불안한 게 지금 어 이상하다.
네.
분명히 이 점 일 밀리미터를 깠으면 좀 잠겨야 되는데 안 잠긴 느낌 들지 않냐?
<laughs> 이거는, 이거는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 컨텐츠 오늘 못 찍을 수도 있다 이거.
아니,
그래봤자 영 점 몇 미리 진짜 그 정도 딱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느낌이. 아, 이 높이를 잡을 수가 있을까?
못 잡았네. 조금 더 내려가야 되네. 이게 이 점 일 밀리미터를 세팅을 했는데 이 프린터가 노즐이 영 점 사 밀리미터 노즐이라 그러더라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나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긴 했거든.
네. 이게 이렇게 했을 때 걸리는 느낌이 없어야 되는데,
응. 어, 그렇지. 계산에서는 지나갔을 때 걸리지 말아야 돼.
네.
근데 걸린다.
근데
그런다는 거는
사방으로 한번 밀어보고.
안 된, 안 된다는 얘기야. 어, 여긴 안 걸리네. 그지? 거기 안 걸렸지?
아유, 걸려요.
걸려?
살짝.
아, 살짝 걸려?
네.
그러면은 높은 건데 백 퍼센트 걸리고.
네, 걸려. 음, 여기도 걸려요.
에이, 그러면 안 돼. 코어가 확실히 더 높기 때문에, 저항보다 코어가 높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계산을 한 건데, 그렇게 계산한 건데.
네.
근데 또 이거 이 씨피유는 보니까 코어하고, 코어하고 저항하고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네. 이, 이게 저항이 높다기보다는 약간 실리콘이 높아요, 보니까.
그지? 실리콘이 높지 왜.
예, 보호하는 실리콘이 좀 높아가지고.
어.
예. 근데 저거는 진짜 영 점 몇 밀리 차이라서.
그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샌딩을 할 때 조금 좀, 어?
근데 도움은 될 것 같아요. 도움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요런 식의 스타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실리콘 자국 같은 거, 실리콘 자국 같은 거, 요거, 요 툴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 플라스틱 툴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잡아서 할 때도 좀 위생적으로 뒤편, 뒷면을 좀 보호를 해주고, 어찌됐든 저찌됐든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은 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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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내가 만든 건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샌딩기를 가지고 밀었을 때 얘가 안 닿고 얘만 닿아야 된다는 생각인데, 지금 밀어 해보니까 여기서 밀어보니까 여기서 걸리잖아.
네.
지금 여기 닿지? 닿는단 말이야. 지금 쇠로 해보면은 이렇게 해서 쭉 밀어보잖아. 여기 닿잖아. 여기 여기 닿았어.
네.
여기 이 닿으면 안 돼.
음. 그렇죠.
내가 계산한, 내가 지금 세팅을 한 거는 안 닿는 조건으로 한 거거든.
네.
확실한 건 있네. 여기서 여기 지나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지나가잖아. 그럼 코어에서 딱 걸려.
네.
여기서. 근데 확실히 얘가 높긴 높아.
네. 높긴 해요.
어, 높긴 해 확실히.
근데 진짜 영 점 몇 밀리예요. 영 점 이 밀리, 삼 밀리?
맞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땐 여기서 좀 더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안타깝지만 내 거
네.
재단이 잘못됐다.
설계 미스. <laughs> 설계 미스인지 제조 미스인지.
아니, 설계 미스는 아니야. 왜냐면 내가 그걸 했잖아. 근데 그게 노즐이라는 게 있더라고.
네.
쓰리디 프린트가.
네.
그래서 영 점 사 밀리미터 노즐이야.
네.
노즐이야.
네.
프린터기 갖고 있는 분이 걱정을 하긴 하시더라고.
네.
왜냐면 영 점 몇 밀리짜리 뭐 이런 거를 의뢰를 하니까 자기가 노즐이 영 점 사 밀리미터짜리인데 안 표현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생각은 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네.
그러나 그래서 내가 어 이거 단차도 이거 사십 점 이 밀리미터로 줬는데 그거 안 들어갔지 지금.
네. 네.
그 다음에 깊이도 지금 원래 이 점 일 밀리미터로 줬는데 지금 한 내가 생각했을 때는 깊이가 한 일 점 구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느낌인데 지금 느낌이.
네. 음.
그지?
음, 재봐야지 아는데 이 정밀 측정 장비가 없어요.
다음에 할게.
<laughs> 퇴근, 퇴근하겠습니다.
응, 퇴근하자. 얘들아, 오늘의 일기는 여기까지야.
네.
다시 만들어 올게. 그리고 확실해지면 그때 다시 도면 공개할게.
네.
뭐해, 빨리 끄지 않고.